다음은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 기능 인력의 구성비를 조사를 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외국인의 비율이 나오게 됩니다. 외국인 비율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로 나와 있고요. 한국인은 육십육 점 삼 퍼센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족 동포가 십육 점 오 퍼센트고요. 기타 외국인이 십칠 점 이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세 명 중 한 명꼴로 외국인이라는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문제 때문에 현장에서 외국인이 없이는 현장이 돌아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있고요. 직종별로 살펴보니까요. 기계설비공이나 용접공 같은 경우는 한국인이 칠십구 점 삼 퍼센트, 팔십 점 삼 퍼센트로 비교적 높게 나와 있습니다. 기계설비공이 칠십구 퍼센트, 용접공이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대략 숙련공이나 아무래도 기술을 요구하는 그러한 직종은 한국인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외국인 같은 경우는 단순 작업이라든가 아니면 철근이라든가 목수적으로 일을 많이 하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외국인 근로자의 비율이 증감한 것을 체감한다는 응답도 팔십삼 점 삼 퍼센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외국인이 조금 늘어난 것 같습니까? 어떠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더니 무려 거의 팔십삼 퍼센트가 외국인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체감하고 있는 부분을 답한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거의 뭐 십 년이나 십오 년 전부터 외국인의 증가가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고요. 외국인이 없이는 일을 할 수가 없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이 외국인이고 조선족 동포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인 근로자에게 외국인 노동자들이 증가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심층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 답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외국인 근로자가 급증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 노동자가 들어오면 우리 일자리가 줄어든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비판하신 분이 계시고요. 전기 쪽은 아직 한국 사람이 많지만 목수나 철근 쪽은 외국인 판이다. 그렇기 때문에 숙련공 위주로 한국 사람이 많고 단순 작업이라든가 힘을 많이 쓰는 그런 직종은 외국인이 많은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외국인 노동자가 늘어도 사람이 없어서 오히려 부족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답변을 했고요. 외국인 때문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건설업계 침체 때문에 일자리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제가 제 채널에서도 건설업계 일자리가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거의 팔만 개 정도가 줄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대략 한 사만 개 정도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건설업의 일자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부동산 경기와 건설업 침체 이 부분과 상당히 관련이 높기 때문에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도 건설업 일자리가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문제 때문이 아니라 청년들의 건설 현장에 들어오는 게 상당히 저조하기 때문에 사람이 필요해도 사실 구하기가 어려운 사정에 있는 것 같습니다.